저기 유럽의 샤넬 매장을 보니까 투명 벽돌로 인테리어를 했더라고요. 과연 이게 얼마나 나올까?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재료비만 3천만 원 나오더라고요.
네.
저렴한 벽돌을 찾기 시작했어요. <laughs> 그러면서 이제 막 5만 벽돌을 다 찾다가 기성품보다 아트는 가격이 없다는 것을. <laughs>
자, 이렇게 멋진 공간.
네.
사실 원장님 혼자 계신 게 아니잖아요. 그분들 모셔서 같이 한번 이야기하면 어떨까 싶어요.
아, 좋죠.
네.
네. 자, 이모, 이모.
<laughs> 이렇게 뭔가 이렇게 좀 디자인 요소를 주신 이유가 뭐예요?
네. 그 두 가지를 그냥 사업적으로 하고 싶어서 한 게 아니라 그 공간에 넣고 싶은 거였기 때문에 별의별 걸 다 찾아봤어요. 저기 유럽의 샤넬 매장을 보니까 투명 벽돌로 이 인테리어를 했더라고요. 제가 막 계산기를 두드려 보니까 재료비만 3천만 원 나오더라고요.
네네.
<laughs> 그리고 벽돌값보다 일단 인건비가 더 나올 거다.
아!
5만 벽돌을 다 찾다가
근데 벽돌이 꽂히셨군요. 그 샤넬 때문에.
아, 너무 이뻤어요. 네.
<laughs> 저 이쪽 보고 먹겠습니다.
아, 예.
네.
제가 이쪽 보고.
<laughs> 술.
<laughs>
아이, 뒤통수. 아이, 따가워.
솔직히 그때는 뭐 가격 같은 거 생각 안 했고 이 사람이다.
네.
미팅을 하고 대화를 하고 하면서 이런 계획이 나왔죠.
<laughs> 또 보여줬어.
나 이게 너무 좋았다.
그래.
유리벽돌에 서로 실루엣은 있지만 알아볼 수 없는 그 고민을 딱 하시더니 제가 한번 짜볼게요 딱 하시더라고요.
서로 빛이, 그랬더니.
지금 현재로서는 볼체인을 가지고 아트를 하시죠. 조명도 만들고 아트도 하고.
야, 어떻게 볼체인으로 이렇게.
그렇죠. 이게 해운대 바다에 파도 치는 모습들을 만든 거죠.
위에 파랑색과 아래는 이 파도예요?
그렇죠. 이 하얀색이 파도가 서로 부딪히는 그 흰색의 거품 같은 느낌이죠.
이 조명이.
그래서 겹겹이 이렇게.
우와.
이것까지 제가 생각 못했던 거예요. 저는 그냥 아이디어만, 그냥 컨셉만 얘기했고 이분이 6 정도의 파트를 나눠서 서로 겹치게 하면은 좋을 것 같아. 그래서 와, 저는 그냥 다 맡길게요. 제가 하나 실수했다면 견적을 묻지 않았어요.
<laughs> 어떻게 됐어요?
제가 그때 알았어요. 이게 기성품보다 아트는 가격이 없다는 것을. <laughs>
많이 오버가 됐나요?
아, 오버가 아니라 상상하지 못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근데 제안을 했죠. 아, 진짜 존중한다고. 그거에 대한 값어치도 존중하고 그런 아트에 대한 것도 존중한다. 좀 놀랬다 근데. 영구적인, 제가 망하지 않는다면 영구적인 갤러리를 전시하는 게 아니냐. 저의 만남이라든지.
다시 한 번만 볼게요.
네. 아니요. 자재값으로 보시면 안 돼요. <laughs> 지금 그렇게 눈빛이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아니에요. 저 그렇지 않아요.
자재값으로 보면 안 돼.
지금 파도와 이 느낌, 소리도 듣고 있고 지금 잠깐만요.
아니요. 네. 네, 그렇죠. 소리도 들어야 돼요.
이야, 파도라. 저 다시 보이네요.
요게 먼저 들어오고 나니까 요게 이게 너무 압도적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기성품들로는 컨셉이 안 맞춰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요 테이블, 의자들을 다 제작을 했죠.
네.
또 실수했잖아요. 견적을 미리 안 받았어요.
내가 바보같이 또 그냥 진행을 한 거죠.
그냥 했어. 그래서
막 아이디어를 주니까 너무 좋다면서, 너무 좋다면서 마지막에 와서 딱 이제 많이 봐주셨어요.
또 얼마 나왔어, 그래서.
네.
감사하다.
아, 저도 감사해요. 진짜 감사해요.
네.
왜냐면 저만을 위한 디자인이니까.
그리고 원장님이 이 공간 안에 원장님 어찌 보면 꿈을 넣는 건데 그 꿈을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끔 해주셨잖아요.
아, 그럼요. 이게 정말 좋은 게 뭐냐면 저도 제 고객한테 그렇게 느끼고 싶었어요. 왜냐면 제가 그 작가님하고 얘기하는데 뭘 느꼈냐면, 와, 이 사람이 정말 이 공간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뭔가를 생각을 짜내고 아이디어를 짜낸다는 생각이 너무 드는 거예요.
아, 그렇지.
작가님이 지금도 같이 많은 교류를 하고 있고 대화도 하고 있고
작가님께 감사 레터 편지 한번.
네. 이렇게 영상 편지를 남길 줄이야. <laughs>
<laughs> 성함도.
김덕영 작가님. 네. 이게 인스타 계정 하나 띄워주나요? <laughs> 진짜 저라는 사람이 누군가에게 어떻게 비춰졌으면 좋겠다는 것을 가르쳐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멋진 공간.
네.
사실 원장님 혼자 계신 게 아니잖아요. 그분들 모셔서 같이 한번 이야기하면 어떨까 싶은.
아, 좋죠.
네.
네. 자, 이모, 이모. <laughs> 이게 뭐지? 와. <laughs>
우리 자기소개 한번 해요. 부원장님부터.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CeB의 부원장 하연입니다.
하연 부원장님. 네.
반갑습니다. 저는 디자이너 루라고 합니다.
아, 루 선생님. 와, 하연 부원장님과 그리고 루 선생님과 함께 하게 됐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구성원분들과 함께 하는 거는 최초입니다.
프레임인가요?
<laughs> 이런 공간 안에서 좀 일을 하시니까 어떠신지.
<laughs>
뭔가 일을 할 때도 그랬지만 오히려 디자이너가 되고 나서 이제 좀 더 많이 느끼는 거는 좀 많이 달라지기도 했는데 미용의 가치를 좀 많이 올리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세요. 네. 그래서 우리가 뭐 패션이든 패션 안에서도 가방, 옷, 신발, 액세서리만큼 중요한 게 헤어인데도 불구하고 그 헤어에 생각보다 내가 쓰는 시간이나 비용에 대해서 굉장히 생각보다 좀 낮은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만큼 헤어가 차지하는 비중이 큼에도 불구하고 그 가치를 아직까지는 잘 인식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하다고는 알지만 그만큼의 같다라고는 생각을 아직 못 하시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고객님들이요. 네. 네. 원래 다 아시던 사이였어요?
원장님
언제부터? <laughs> 기준이.
그러니까 오픈 전부터 아시던.
아, 그럼요. 저는, 이게 이 친구가 오늘 8년 됐어요.
아, 그러셨구나.
8년 넘었어요.
아, 8년 넘었구나. 죄송합니다.
엄청난 일.
네, 이 친구와는 3년 돼가는 3년 차고.
숫자 잘못 쓰면 안 됩니다. 이거 큰일 납니다.
아, 그러게요. 오늘 카톡 오겠다.
네.
<laughs> 제가 그 육성을 하는 그런 시스템에서 커왔고, 그리고 저도 그게 제한테는 좀 맞아서 아직까지는 제가 육성을 해서 디자이너를 데뷔를 많이 시키는 편입니다.
아.
화연 부원장과 루 선생님이 남아있죠. 제가 이걸 준비하면서 이제 많은 미용 선배들한테도 대화를 하면서 뭐 양리 원장님이라든지 세종 원장님이라든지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니까 그분들이 딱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야, 너 정신 차려. 너 이제 1개월 차야. 순간 내가 네, 그래, 너 놀라, 어?
아, 오픈 1개월.
야, 너 지금 오픈할 때 몇 명 있어? 지금 2명 같이. 야, 너 같은 애가 어딨냐 하면서 정신 차려, 너 진짜 행복한 놈이야. 와, 너무 좋았어요.
1개월 차 진짜.
조금 뭔가 허둥지둥해도 되겠네. 그 말 듣고 너무 많은 무게감이 싹 이렇게.
네. 야.
정말 그때 많은 짐들이 내 과이네. 내 과인데? 이러면서.
우리 두 원장님 인사 한번 하세요. <laughs>
<coughs> 네, 제가 항상 존경하는 양리 원장님과 세종 원장님, 네, 윤세종 원장님 정말 정말 존경합니다.
윤세종 원장님.
존경하고 제가 항상 부족하지 않은 동생이 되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와우. 근데 그 두 원장님 아직 미용담 나오지 않으셨어요.
아, 내가 좀 컸나? <laughs>
건물 안에서 좀 갇힌 공간에서 조금 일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그런 느낌은 아니에요. 좀 진짜 스토리가 있고 좀 그리고 우리가 그냥 일하러 온 듯한 느낌이 아니고 보는 순간이 설레고 보는 곳곳이 아름답고 진짜 예술적이고 이런 느낌들을 많이 받기 때문에.
아니, 아유, 감동이네요.
이 공간이 좋은 거예요.
오늘 미용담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얘기해서 너무 좋았고, 그리고 제가 혹시나 누군가한테는 조금 더 어떤 부분이든 작은 부분이라도 자극이 되거나 영향을 줄 수 있으면 정말 멋진 일이잖아요. 그건 정말 멋진 일인 것 같아요. 이게 고객뿐만 아니라 이렇게 미용하는 사람들한테도 이렇게 알려서 한마디나 내용이나 소재가 자극을 줄 수 있고 뭔가 하나의 약간 요소만 되더라도 감사하다는 말을 드리고 싶어요.
시간이 하나도 힘들지 않고
아, 맞아요.
네.
너무 기쁜 마음 그리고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큽니다.
네.
네, 이 시간 함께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그러면 다 같이 함께 해볼까요?
네.
BOB 캠프?
네. BOB 캠프.
BOB 캠프!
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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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